안녕하세요. 홍가이바입니다. 컴퓨터응용가공산업기사 십팔 번 과제입니다. 또 오각형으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. 삼십오 파이 알육이 다섯 개 있습니다. 오각형으로 보시면은 이 화살표가 안쪽에 있죠. 안에서 바깥쪽으로 구배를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깊이 육 밀리미터 깊이에서 스케치라는 것이 맞겠습니다. 그리고 에스알 십이 있습니다. 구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네요. 치수가 이 중심점이나 또는 이 바깥 외곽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위치 또는 여기 기준에 대한 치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대충 봐서는 이 밀리미터 정도만 나와 있고요. 여기가 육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인 것 같습니다. 좀 그려보고서 치수가 도면이 이렇게 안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그려야겠죠. 우선 이 치수가 하나 빠졌습니다. 뒷면에서 스케치 중심 사각형 칠공칠공을 그립니다. 중요 치수 칠공 돌출 반대 방향으로 이십팔 입면으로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 입면을 하지 말고 육 밀리미터 아래쪽으로 있죠. 이때는 평면을 하나 기준면을 만듭니다. 기준면은 입면 기준에서 육 밀리미터 평면을 만들고 이 평면 기준으로 스케치하겠습니다. 이제 중심을 삼십오 알오가 있는데요. 삼십오 파이가 있고 오각형을 먼저 그려야겠네요. 스케치에서 오각형을 그려야 돼요. 오각형이 있네요. 다섯 개를 선택하시고 요거 뭐 대충 해놓으시고 어, 면에 접하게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하게 하겠습니다. 요거를 클릭하시고 라인을 클릭하시고 수평, 그리고 여기 접하게 해야겠죠? 저는 요거하고 요거를 같이 일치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와 숨통을 동일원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일치가 됩니다. 그리고 안쪽은 보조선으로 바꾸겠습니다. 해야 될 게 알 육인데 알 육이 오각형의 기준으로 해서 두 개의 탄젠트가 되었습니다. 지름만 정하시면 되겠죠? 지름은 반지름이 육이니까 십이입니다. 잘라내기로 잘라냅니다. 또 잘라냅니다. 회전으로 원형 스케치를 돌리겠습니다. 중심점은 요선은 그렇죠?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잘라내기로 필요없는 부분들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스케치에서 지금 보시면 칠십 도 구배가 되어 있죠? 돌출 컷을 해야 됩니다. 스케치 기준으로 바깥쪽 육 밀리미터를 하겠습니다. 육 밀리미터를 방향은 반대 구배를 줘야 되죠. 십에서 칠십이면 이십. 방향은 반대 방향. 내 것도 그렇죠? 근데 이거는 그리는 것은 어딜 기준으로 십원 십인데 어딜 기준으로 그려야 될까요? 여기 기준으로 시-, 가서는 여기가 기준이 십일 수도 있긴 한데 한번 프린트해서 한번 재볼게요.
자로 재보니까요, 여기가 십이 밀리미터, 여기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긴 해요. 근데 실제로 봐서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왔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측면보다는 측면은 치수가 없기 때문에 윗면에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육 밀리미터 기준으로 일단 그려보겠습니다. 측면 기준으로, 측면 기준으로 스케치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. 이십을 그리겠습니다. 십 밀리미터죠, 반지름은. 이거를 도출을 대야죠. 회전을 시키겠습니다. 바로 만드는 기능이 있으면 좋은데, 그렇기 때문에 회전얘기를 해서 요거 회전을 시키겠습니다. 기준축을 주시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. 여기는 여기를 잘라내야 돼요. 이 윗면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윗면 스케치를 하신 다음에 네모나게 하십니다. 반대 방향 위로 올라가는 걸 잘라보시면 되죠. 이십 정도만 하겠습니다. 반대 방향 보시면은 윗면이 잘려요. 보시면은 안 맞는 것 같죠? 제가 봐서는 봐서는 여기가 여기에 이십이고 여기에 십이 밀리미터이긴 한데 기준이 좀 이상합니다. 이 밀리미터 더 낮춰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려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봐서도 이거 육 밀리미터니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도출된 것 같아요. 그럴 경우는 이렇게 그리기보다는 측면에서 그리는 게 높이 맞추기가 좋긴 한데 이 밀리미터를 낮춰서 그리겠습니다. 측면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. 참정상 기준면을 윗면에서 팔 밀리미터만 내려보겠습니다. 아래쪽 그리고 아까 회전 커트요. 평면 위치를 평면 위로 올릴게요. 회전 평면 위치를 평면 이로 바꾸겠습니다.
좀 모양이 좀 그럴싸하게 좀 바뀌었습니다. 지름이 한번 지름 한번 볼까요? 지름 한번 보겠습니다. 삼조 지수 십이 밀리미터가 되네요. 십이 밀리미터가 됐었거든요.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그래서 저희가 중요한 게 자도 필요하다는 거. 여기선 자가 필요하네요. 윗면이 저, 어, 윗면 기준으로 십이 밀리미터였습니다. 맞춰서 그래서 두 배만 필렛만 주면 될 것 같고요. 필렛은 필렛은 알 삼이 두 군데 되어 있네요. 숫자에서 필렛 삼 밀리미터 필렛 항목 한 군데 모서리를 컨트롤 칠 완성이 됐고요. 여기가 이제 아슬아슬하게 여기는 비슷하게 그려지긴 했는데 여기는 거의 다 하고 여기는 약간 떠 있네요. 이 정도만 해도 무난할 것 같긴 한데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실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렇게 한다는 것은 좀 무의미, 무의미할 것 같고요. 아무튼 요 위에 윗면 기준으로 십이 파이더라고요. 십이 파이를 맞춰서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